안녕하세요. 추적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한국정보공학입니다. 이때였죠? 이때 상한가를 갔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에 상한가를 갔고요. 종가가 육천칠백삼십 원입니다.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보다 더 빠졌습니다. 육천칠백삼십 원을 체크해 보고요. 오늘 십일 점 일육 퍼센트가 나왔는데 거래량 없이 빠졌습니다. 저는 추세가 깨졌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다만 종가를 깼기 때문에 어디에서 이제 멈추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내일 오전에 시초가가 어떻게 형성되느냐, 그리고 장이 시작된 이후에 한 시간 혹은 두 시간 동안의 움직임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분봉을 통해서 움직임을 보면서 앞전보다 거래량이 더 나오면서 시세를 주는 모습이라면 충분히 따라잡는 매매 가능할 것 같고요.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리고 어제보다는 거래량이 좀 나왔습니다. 이것이 과연 물량을 터는 것인지 아니면 개미털기를 하는 건지는 내일 알 수가 있겠죠. 일단은 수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사모펀드 모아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 내일 그런 관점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저는 이루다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꿈을 이루다. 이론의 친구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이론이 크게 수익을 줬었죠. 제가 소개한 이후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었는데, 이루다 같은 경우는 미용 관련, 관련 업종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사업보고서 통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의 라인 보시면 이백사십일 선입니다. 이백사십일 선을 재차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 이백사십일 선 다시 떨어진 이후에 다시 도전하고 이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요 라인 체크 한번 할 것 같아요. 요 라인에서는 이제 지지를 받는다면 매수의 관점으로 좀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 좀 더 여유 있게 이십일 선까지 기다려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꿈을 이루다. 저도 어떻게 보면 꿈을 이뤘습니다. 주식. 사실 저는 주식 책을 쓸까라는 고민을 사 년 전에 했었어요. 그때 스스로 생각한 가제가 나는 주식 하수다, 나주하, 줄임말로 나주하, 요렇게 한번 책을 써보겠다. 예전 카페에서 막 그렇게 말을 하고 다녔었건, 다녔었거든요. 나는 언젠가 꼭 주식 관련 책을 쓸 거야. 그러면서 그 몇 년 전부터 새벽 세네 시까지 좀 공부를 했던, 즐기면서 좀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그래서 저는 꿈을 이루다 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제 다음 주에 아마도 빠르면 이번 주에 인쇄가 들어갈 것 같고요. 빠르다면 다음 주말 그 정도에는 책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목차 한번 간략하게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총 오 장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주식 투자 전에 멘탈 관리부터 하자라는 이런 제목이고, 일 장이 그렇습니다. 이 장 용어를 알아야 투자의 뿌리가 튼튼해진다. 그래서 주식을 할 때 꼭 알아야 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 다음 장 한번 보면, 네, 요건가요? 네, 요거네요. 삼 장에서는 할 수 있다 차트 분석, 차트 관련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사 장에서는 투자자가 확인해야 하는 핵심 체크리스트 한번 소개해드렸고, 오 장에서는 실전에서 반드시 수익내는 매매 기법을 네 개로 좀 분류를 해서 총 매매 기법이라고 하면 스물한 개 정도 매매 기법입니다. 이 중에서 몇 개만 내 것으로 만들어도 충분히 수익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잠깐 책 광고를 드렸습니다. 바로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이루다. 저는 책을 쓰는 것을 이루다. 그래서 이루다는 좀 눌러준다면 한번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로라 이제 어제 편입을 시켰던 종목이었죠. 네, 가격이 왜 오른쪽에 와 있죠? 네, 바꿔 보겠습니다. 오로라 같은 경우는 어제 장대 양봉이 나왔고 오늘 이제 종가 지켜줬습니다. 그러면서 살짝 종가를 깬 모습이지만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십구 퍼센트 정도 나와줬고, 오늘의 종가가 요 라인 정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요 종목을 오늘의 저점을 체크하면서 내일 계속해서 째려볼 것 같아요. 사실 말은 그렇지만 내가 내일 관심을 가질 종목 다섯 종목이 있다면 그 중에서 이제 오로라가 있겠죠. 집중적으로 좀 봐야 되는 그런 자리로 보여지고요. 제이씨현 시스템도 이제 최근에 넣었죠. 지금의 모습은 저는 좋다라고 세-, 생각이 들고, 거래량이 들어온 이후에 오늘은 거래량 십일 퍼센트 정도 들어왔습니다. 매우 고무적이다. 저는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 그리고 거래량 이후에 거래량을 이제 줄이는 모습이 좋아 보이고요. 알체라는 계속해서 관심을 좀 갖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기다릴 것 같습니다. 요 라인 이제 터치를 하고 좀 올라오는 그런 시점에서 한번 볼 것 같고요. 아니면 쌍바닥을 만드는 그 시점, 요 라인에서 한번 더 볼 것 같고요. 코리아 에프티는 자율주행 관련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저점을 만들면서 오늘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보시면 오늘 이 점 육일 퍼센트 그러면서 네, 가격이 또 이쪽으로 돼 있으니까 삼일팔오로 했는데 살짝 깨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단은 내일까지 좀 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이제 추적 종목 같은 경우는 신규 매수하는 타점을 잡는 시각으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때때로는 뭐 보유자는 요렇게 할 것 같다, 제 의견을 그냥 드려보는 거고요. 그럼 코리아 에프티는 매수의 관점으로 본다면 저는 더 지켜볼 것 같고요. 라온테크, 라온테크는 이제 이틀 연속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라인 좀 깬 모습이죠. 요 라인. 아, 여기도 이쪽에 다 이쪽으로 좀 돼 있네요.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이백 원으로 체크하겠습니다. 사만 오천이백 원을 깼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사십오 일선 요 라인에서는 이제 매수의 관점을 좀 볼 것 같아요. 거래량 믿고 충분히 들어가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 또 가장 안전한 방법은 바닥을 찍고 그 라인을 올라올 때를 매수를 해야 되겠죠. 뭐 그러기 위해서는 분봉을 통해서 뭐 십오 분봉이 됐던 삼 분봉이 됐던 길게 보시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휴맥스 홀딩스는 이제 이틀 연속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여기까진 기다릴 것 같아요. 이백사십 일선까지 아마 내일 음봉이 나온다면 삼음봉이 되면서 양봉으로 바뀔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텍 아직 단기가열 종목이죠. 그리고 우림피티에스는 어제 크게 쏘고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바로 장기 이평선이죠. 저는 만약에 이 종목을 매수한다면 매수할 것 같아요. 거래량 보고. 그쵸? 오늘 거래량이 그렇게 나왔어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리고 오늘 칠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어제 대비. 그렇다면 저는 일 차 매수를 지금 할 것 같고요. 이 차 매수는 사백일 선에서 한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손절 라인은 요 라인을 깨면 할 것 같아요. 바로 밑에 요 라인. 그렇게 짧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엠투아이는 뭐 나쁘지 않죠? 덕산 테코피아도 좀 빠지긴 했지만 아직까지 저는 만약에 이 종목 보유 중이라면, 보유 중이라면 두 가지 측면에서 볼 것 같아요. 내가 장기로 간다면 지금의 흔들림은 전혀 움직임이 없을 것 같고, 단기로 좀 한다면 저는 백이십일 선 기준으로 할 것 같고요. 만약에 매수도 역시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는 그 시기에 매수를 할 것 같습니다. 한전기술은 이런 모습이죠. 다시 한번 쌍바닥 찍고 올라가는 시점에 매수해 볼 것 같고요. 케이씨는 이런 모습, 백산 좋습니다. 솔트룩스 좀 빠졌네요. 솔트룩스는 이제 이백사십일 선이죠. 이백사십일 선 요 라인을 좀 체크해 볼 것 같고요. 이 금액이 만 오천삼백 원으로 하겠습니다. 쿨하게. 오늘 이제 종가가 만 오천삼백 원이고, 이제 저는 일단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지켜볼 것 같은데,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받는다, 혹은 이백사십일 선에서 내일 올라간다면 그때 매수를 안 하고 다시 눌림목, 그러면서 이제 쌍바닥을 찍을 때 그때 매수할 것 같아요. 일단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서린바이오는 뭐 길게 보시면 되고, 폴라리스 오피스는 이제 이백사십일 선을 지지해주지 못하면 단기적으로 저는 자를 것 같아요. 왜냐면 스윙으로, 단기 스윙으로 접근했다면, 제가 요 라인에서 매수를 했다면 그냥 저는 짧게 이백사십일 선 기준으로 할 것 같아요. 기준은 정해야 되니까. 물론 다시 올라간다 하더라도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이스트 소프트도 좀 빠지긴 했지만 뭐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죠. 충분히 저는 매수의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알에프세미가 이렇게 오늘 오일선 지지해주는 모습인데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입니다. 충분히 단타 개념으로 좀 접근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드림시큐리티도 뭐 계속 지켜봅니다. 티로보틱스도 오늘 좀 빠졌습니다. 사십오 일선 기준으로 저는 볼 것 같고, 만약에 더 빠진다면 저는 삼백육십일 선, 사백 일선은 너무 좀 과도하죠. 만약에 이 종목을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손절 라인은 저는 삼백육십일 선으로 볼 것 같고, 혹은 백이십일 선으로 볼 것 같습니다. 휴니드, 범양건영 이런 모습이네요. 범양건영은 최근에 좀 빠지고 있지만 장기 이평선들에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인텍플러스, 인터플렉스 비슷하죠? 이름들이 다 이런 모습. 아직까지는 인터플렉스는 좀 과도하게 빠졌죠. 빠졌을 때는 멈춤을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인텍플러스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온미디어 오늘 뭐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많이 빠진 모습인데 가온미디어도 일단은 더 지켜봐야 되고요. 에코캡, 에코캡은 아 역시 뭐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바른손, 바른손도 요 라인 지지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 네오셈도 요 라인이네요. 요 라인. 앤디포스도 이제 요 라인까지 내려왔어요. 우리가 관심을 갖기 시작했던 팔백오십 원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비즈니스온 요런 모습, 갤럭시아머니트리 요 라인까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전에 이제 상한가 나왔던. 그렇다면 저는 하락이 멈추고 이제 지지받을 때가 저는 매수 타점이다. 요 종목은 충분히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에스엠도 마찬가지죠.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고요. 멀티캠퍼스 좋습니다. 성호전자 오늘 새롭게 편입을 했는데 전기차 관련해서 뉴스가 나오면서 소니 관련이죠. 그래서 오늘 크게 상승이 나왔고 거래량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가지고 왔고, 저는 이 종목 요 라인과 이백사십일 선 이렇게 체크하면서 내일 눌러준다면 요 라인을 지지하는지를 한번 살펴볼 거고요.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전고점 돌파하는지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텔렙칩스는 삼성전자 엠앤에이 관련으로 제가 소개시켜드린 바가 있는데 오늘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제 삼중바닥을 만들면서 이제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 재차 눌림이 보여줬지만 돌파했던 곳이 바로 지지 라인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백사십일 선 돌파, 그리고 음봉 잡아먹었습니다. 드디어. 그러면서 고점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월봉으로 보신다면 이런 모습이죠. 돌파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의 모습도 완전히 돌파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많이 나와줬죠. 좀 더 길게 볼까요?
이런 모습인데요. 박스권을 이제 잡아먹는 거래량도 앞전보다 월등히 나와줬고, 저는 그렇다면 이만 사백 원 혹은 만 구천팔백 원을 지지하는지 저는 내일까지 지켜볼 것 같아요. 성급하게 들어가지 않을 것 같고요. 지켜보면서 종가에 결정할 것 같아요. 제이더블유 신약은 예전에 바닥주에서 가지고 온 종목인데 이제 이백사십 일선은 완전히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의 모습을 다시 한번 여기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지고 왔는데요. 아마 이때 제가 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제 또 상승이 크게 나왔었죠. 그러면서 오늘은 거래량 십칠 퍼센트 나오면서 좀 많이 밀리긴 했지만 장기평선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요 라인까지 한번 보면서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요. 일성건설 그리고 데이터솔루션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좀 나, 역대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앞전보다는 좀 많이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전고점 돌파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전고점 다시 여기에서 지지를 받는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시간이 좀 너무 많이 지나네요. 빨리 한다고 하는데 종목을 아, 줄이긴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무사는 계속해서 지켜볼 종목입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에듀 이런 모습이고 오늘 좀 빠졌죠. 에이테크솔루션은 오늘 좀 밀렸습니다. 더 밀린다면 저는 매수의 관점을 볼 것 같고요. 드림텍도 밀린다면 매수의 관점 볼 것 같아요. 알서포트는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저점 지켜주는지. 그러면서 이제 저점까지 내려오고 그 라인을 지지해준다면 저는 매수의 관점 볼 것 같아요. 네오리진도 빠졌습니다. 이제 요 라인은 지켜줘야 될 자리고요. 일단 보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위에서 매수를 했다면 저는 손절했을 것 같고, 일단은 지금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블루베리 엔에프티도 이제 좀 내려온 모습 보여줬죠. 요 라인을 깼기 때문에 저는 손절을 했을 거고, 이제는 좀 지켜보는 구간이다 말씀드리겠고, 케이지이티에스는 계속해서 요 라인까지 왔죠. 저는 매수의 구간이다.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사실 손절, 손절이, 손절로 하기보다는 모아가는 전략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 비투엔은 많이 모았으면 좋겠어요. 많이 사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겠고, 티엘비는 뭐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고, 한국토지신탁도 이제 부동산 엔에프티잖아요. 일단 조정이 마무리될 때까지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아이에스씨는 그렇게 조정이 크진 않습니다. 요 라인 잘 지켜주고 있고, U를 좀 밑으로 했는데 U도 이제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는 계속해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요 구간 그리고 요 구간까지 떨어진다라는 생각으로 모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스터블루, 네, 역시 요 라인 삼중바닥 만들면서 다시 자리 만드는 모습이고요. 인포뱅크, 칩셋미디어 오늘 다 시세를 줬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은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 요 라인 지지하는지를 보도록 할 거고요. 키즈 모빌리언스는 제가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요 라인을 깼었죠. 만약에 깼다면 요 라인이 손절 라인이 됐을 거고, 이제 다시 본다면 저는 장기 평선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 라인을 지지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매치를 좀 보다가 지지해주는 모습, 횡보하는 모습 보인다면 저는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 손절은 짧게 어디에서 하느냐, 손절은 전고점 꼬리를 중심으로 하든 뭐 어디를 중심으로 하든 자신만의 기준을 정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콘, 인콘은 계속해서 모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 위에서 살짝 샀다면 지금은 이 차 매수 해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네, 오늘 추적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